아, 그럼 하루에 그냥 공부를 그냥 하루 종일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아, 그건 안 비효율적이다.
그건 아니에요?
계획적으로 해야 돼. 지금 열 시간 한다면 지금보다 두 시간 더 늘려야 돼.
계획. 아, 네네.
열두 시간 정도 하세요. 나는 열일곱 시간 했는데 나는 우리 아버지가 천종삼을 먹기 때문에 체력이 돼가 몇 년 했지만 본인이 좀 약하잖아.
네. 아, 많이 약해요.
응, 만나지 말고 지금 하는 시간만 두 시간 더 하고 사색을 하세요.
아,
혼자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 또 딱 인터벌 타임에 식사를 하고 한 시간 운동을 하세요. 꼭. 밖에 산책을 해야 돼.
아, 네네.
같이가 계속 하다 보면 어느 날 체력이 다 주저앉아 보니까 항상 하루에 삼십 분은 해를 보고 운동을 하셔야 돼, 본인이에요.
네. 아, 네네.
이해합니까? 꼭 운동을 하셔요. 원래 같은 경우가 본인한테는 굉장히 문서운적이, 문서운이 확 들어왔단 말이야. 문서 라이센스 취득 운이 들어와 있거든.
네.
어?
네.
아시겠습니까? 사가 본인한테 정인이란 말이야. 을사년이잖아. 어?
네.
위에는 이제 남자가 좀 꼬이고 이제 관복이고 요런 기는 관하고 인이니까 관인 상생운이니까. 하지만 건강적으로 조금 어, 불편한 게 있지만 위에서 사가 강한 기운애가 석토를 잡아주니까 아, 전체적으로 원래는 꼭 성취하시기를 어, 제가 네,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아,
자꾸 얘기할 게 뭐 혼자 뭐 삼십 분 했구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안 했다. 이거는 무료가 아닙니다. 닐리님.
만약에 돈 내고 보고 싶으면은 해야 돼요.
돈 내고 보지 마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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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뭐 칠월달 필요한 거 봤는데 말로 보노.
아니, 아니에요?
십만 원인데 말로 보노.
아니, 칠월, 칠월 이후에 보고 싶으면은 전화 드리면 되나요?
사무실로 오든 전화하든지 화상통화해가 우리 카카오 페이스톡을 합니다.
아, 아, 네.
유료에서는 얼굴을 보면서 본인하고 본인이 지금 현 상태를 내가 뚫어본단 말이야. 이 도사의 신통력을 보여야 되겠다.
아, 네네.
뭐 조심해라. 매달달 조심해라. 관재수 뭐 진짜 사고 뭐 쫙 보는 거야. 특히 본인 같은 이 역마동물 세계잖아. 인신사회가. 이럴 때는 충돌할 때 크게 충돌합니다. 많은 재물과 그 어떤 인간성과의 충돌이 좀 있거든.
음,
밑에 사회충이 조금 보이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어, 괜찮습니다.
네.
예, 본인은 어, 워낙 어, 사주국 자체가 좋아보고 또 기인도 있고 또 광, 광기캐가 우리 관에서도 높은 데 가고 또 태가 큰 게 또 단지 본인이 정교하단 말이야.
아,
예민하고 섬세하게 날카롭게 완벽을 추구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따로 보지 마세요.
네.
막 그냥 본인은 열심히 마음 고요하게 그래 살아가면.
아, 네.